도깨비 빨래판은 일본 미야자키시 남쪽 Aoshima 주변으로 형성되어 있는 신기한 모양의 암석군입니다. 흔히 볼 수 있는 주상절리 형태의 바위를 눕혀서 깎아놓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나도 처음 봤을 때는 주상절리의 일종인가 했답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한다면 층층이 쌓인 단단한 사암과 부드러운 이암이 겹겹이 층을 이루며 쌓여 생성되었는데 수천 년간 파도에 의해 부드러운 퇴적층이 천천히 깎여 나가면서 이러한 흔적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대략 700만 년 전에 생성된 지형이라고 하는데 생긴 모습으로 인해 도깨비 빨래판이라고 불립니다. 아오시마를 둘러싸듯이 바다를 향해 퍼져 있는 기석군으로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어 정식 명칭은 아오시마의 융기해상과 기형파식헌입니다. 이런 지형은 아오시마에서 남쪽 약 8km의 해안선에서 볼 수 있습니다. 썰물 시간대에 방문해야 암석군을 자세히 볼 수 있답니다. 아오시마 신사와 섬 뒤편 이러한 암석 지형 위에 설치되어 있는 등대와 함께 보면 좋은 장소입니다. 대중교통으로 가는 방법으로는 JR 기차를 타고 아오시마역에서 내려서 도보 약 10분, 버스로는 아오시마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도보 약 5분 소요됩니다. 자가용으로는 미야자키역에서 약 25분 소요됩니다. 또 이곳 주변에는 아열대 식물이 무성하여 미야코 식물원이 있으며 해수욕을 즐길 만한 것으로는 아오시마 해수욕장과 시라하마 해수욕장이 있어 미야자키에 오시면 충분히 방문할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방문했을 때는 비오고 바람 부는 날씨라 산책하기에 좋은 날씨는 아니었지만 도깨비 빨래판과 검은 모래 해수욕장은 충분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도깨비 빨래판을 영상으로 즐겨보세요.
아오시마야? 우리는 이제 여기가 미야자키시에서 남쪽으로 이제 바닷가로 따라 남쪽으로 바닷가에 있는 이 섬 이름이 아오시마네요. 그러니까 이 미야자키 특산품이 망고가 있더라고요. 망고. <laughs> 아이고, 여기 미야자키 관광 안내 지도가 있는데, 우리 지금 여기에요. 아오시마. 아오시마 시. 저 섬까지 이제 들어갈 수 있는데 또 도깨비판이 유명하다. 도깨비 빨래판. <laughs> 하여튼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 나는 그 도깨비 빨래판 보러 왔는데. <laughs> 모래가 좀 까만 빛이 나는데 좀 딱딱해요. 이 잘 비춰주세요. 좀 딱딱해 모래가. 부드럽고 푹푹 들어가는 모래가 아니네. 이게 이제 도깨비 빨래판이라나 봐요. 되게 특이한 지형입니다. 저기 이제 우리가 이 다리를 건너 이제 아오시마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멋있네요. 다리 건너서 이제 아오시마로 하고. 이 도깨비 빨래판인가 봐, 이게. 정말 신기하죠, 이게. 도깨비가 여기서 빨래를 했나? 도깨비 빨래판이랍니다. 이불로 이렇게 깎거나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자연의 이제 화산작용이나 화산작용에 의한 거라는 거죠. 일로 와봐봐. 미끄러.
돌아와.
되게 미끄러.
위험해, 위험해.
사진도 찍어줘. 여기 가까이 와서 보니까 아니, 주상절리인가 이것도?
그렇다고 봐야지.
일종의 주상절리죠 이것도. 근데 이게 정말 이쁘네요. 독특한, 굉장히 독특합니다. 여기 꼭 와봐야 될 미야자키 베스트 one인데. <laughs> 와, 이쁘다. 이거는 마치 우주 행성 같아. 여기 제주도 그 지질공원 같아. 와, 되게 특이합니다. 여기 오기 진짜 잘했네요. 독특한 이런 빨래판을 봅니다. 도깨비는 빨래를 열심히 했나봐요. 빨래판이 엄청 크네. <laughs> 이름을 잘 지었어. 너무 재밌게. 도깨비 빨래판. 이게 난 주상절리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융기해상과 기형 파시컨으로 융기된 건가? 퇴적암?
그치. 땅속에 있던 게 이렇게 올라왔나 봐.
퇴적암이란, 융기된 거지, 융기된. 아오시마 신사로 들어갑니다.
여기 신사인데 신사까지 들어갈 건 없는 것 같아. 신사는 뭐 너무 다 비슷비슷하고 우리가 잘 모르니까 그냥 신사 입구까지 보고, 여기 사실 도깨비 빨래판 보러 온 거니까 그냥 이제 돌아가기로 합니다. 저는 이게 거의 주상절리라고 봤는데 주상절리가 아니고 저 설명을 읽어보니까 퇴적암이 뭐 융기와 퇴적을 거쳐서 이렇게 됐답니다. 이 아오시마 비치는 나오면서 보니까 아우 여기 여름에 이게 수영하고 놀기도 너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게 그 미야자키에서 아주 가까워서 미야자키에서 시내버스 타고 와서도 여기 뭐 바다에서 놀고 저기 아오시마 안에 들어갔다 나오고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아오시마에서 들어가는 입구에 이게 보테니카 가든이 있습니다. 시간 있는 분들은, 그리고 꽃 좋아하고 이런 분들은 여기 들어가서 보타닉 가든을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꽃 냄새가 좋아요.